하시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의 말씀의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질투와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질투와 긍휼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눈 것처럼, 어제 이 스가랴서를 저희가 시작했던 것처럼, 이 스가랴가 활동하던 시기는 이스라엘은 무너졌던 성전과 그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참으로 애쓰던 시기가 바로 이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성전의 기초, 이 재건의 기초를 놓고 나서 이 스가랴에게 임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자 환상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의 내용입니다. 스가랴는 자신이 본 환상에 대해 말을 합니다. 일단 보니까 이 나무 사이에 붉은 말을 탄 사람이 있고 그 뒤에 붉은 말, 갈색 말, 흰 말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둘러보라고 보내신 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붉은 말을 타고 있는 사람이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둘러보니 모든 것이 조용하고 평안하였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마치 반쪽짜리 평화와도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페르시아를 비롯한 이방 강국들은 약소국가 이스라엘을 짓누르고 억압하며 누리던 평화였기 때문에 완전한 평화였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질투하사 긍휼히 여기심으로 그들을 억압하는 나라를 향해 진노하시는 말씀이 오늘 이 환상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질투는요, 우리가 흔히 아는 의미인 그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더 좋아했을 때 느끼는 어떤 미움과 같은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질투하사 그들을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즉 다시 말해서 여기서 말하는 질투란 다시 돌아옴, 회복됨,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로 쓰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을 위해서 질투하사, 즉 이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다시 번영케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방 나라를 향해서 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진노에 대해서는 오늘 좀 뒤에 부분의 말씀이었죠. 18절부터 말씀이 정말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한 번 더 18절부터 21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18절부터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로 보이시기로 내게 말하되 그들이 무엇을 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 이스라엘들을 억압하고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약속과 억압하는 그런 이방 나라의 강국들을 이 네 개의 뿔들로 보이시고 대장장이를 통해서 그 뿔들을 치시기도 하고 그 뿔들을 깎아 내리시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시면서 내가 그들을 향해 진노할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괴롭히고 너희들을 억압하는 그 환난과 역경을 향해 진노할 것이다를 이 18절부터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시 돌아가 예루살렘과 시온을 위로하고 다시 세울 것이며 내가 다시 이스라엘을 선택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17절을 보면은 외쳐 이르시되라고 나와 있습니다. 외쳐 이르시되. 이는 곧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외쳤다는 거예요. 선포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포를 언제 하죠? 내가 하는 말에 자신이 없을 때 선포하나요? 내가 하는 말에 자신도 없고 근거도 없는데 우리 크게 선포하나요? 그러지 않죠. 선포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내가 하는 말에 자신이 있고 확신이 있다는 것을, 그것을 내가 이룰 자신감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내가 다시 시온을 위로할 것이다라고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강한 확신을 가진 선포는 듣는 사람에게 아주 강한 믿음의 확신을 더해줄 줄로 믿습니다. 듣는 우리에게 우리의 그 믿음에 아주 강한 확신을 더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약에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사는데 그 물건을 파는 사람이 이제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물건을 설명할 때 참 이 자신감 없는 목소리로 이제 설명을 한다던가, 또는 자세히 설명하지도 못하고 마치 이 물건을 파는 사람은 저 사람인데 이 물건에 대해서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이 느낀다면 내가 이 물건을 사야 된다는, 또 물건이 필요하다는 그런 확신이 내 마음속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물건을 파는 사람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이 물건에 대해서 잘 아는 것처럼 아주 크고 아주 당당한 목소리로 설명을 하기도 하고, 또 이 물건의 기능에 대해서, 이 물건의 효과에 대해서 아, 내가 보장한다고, 무슨 일이 있어 내가 보장한다, 그런 말로 이렇게 당당하게 설명해 준다면 이 물건을 사고자 하는 믿음이 더해질 것이고 더 나아가 확신이 되어 물건을 살 수도 있는 것처럼, 마치 이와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사실 아주 간단해요. 너희 지금 성전 재건을 시작했느냐? 너희가 지금 성전 재건을 시작했느냐? 그럼에도 아직도 주변에 이방 강국들이 너희를 억압할까 걱정이 되지. 걱정하지 마. 내가 그 성전 재건에 함께 할 거야. 내가 그 예루살렘을 선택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라를 다시 세우고 있느냐? 너희가 나라를 다시 세우고 있는데 여전히 강대한 이방 강국들을 향해서 불안에 떨고 있느냐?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너희들을 선택할 거고 너희들을 지켜줄 거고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번영케 할 거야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만큼 그들에게 이 위로와 힘을 더해주는 말씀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성전을 재건축하기 시작하고 나라를 다시 기초부터 일으켜 세우기 시작한 그 민족에게 이 말씀만큼 힘이 되는 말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참 수만 수천 가지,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큰 걱정을 하며 그 걱정 가운데 참 살아갑니다. 하루에만 수십 가지 걱정을 하기도 하고, 걱정 때문에 잠을 못 자기도 하고, 걱정 때문에 불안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이 걸리기도 합니다. 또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걱정은 우리의 이 집중력을 떨어뜨려서 판단력이 흐려지게 만들게도 합니다. 또한 나의 걱정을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하다 보면 나의 심박수와 혈압을 높여서 건강을 악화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 이 소화불량, 또 면역력 저하 등 과도한 걱정 때문에 이러한 건강 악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결국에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미루어 볼 때 이 과도한 걱정, 걱정 가운데 사는 나는 내가 하루하루 걱정 속에 살게 합니다. 걱정 속에, 불안 가운데.
염려 가운데 나를 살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은 무엇이죠? 우리가 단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단 하루를 살더라도 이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젖과 꿀을 먹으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바라는 우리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걱정 가운데, 불안 가운데, 염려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사는 삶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이 아닙니다. 제가 참 이렇게 재밌게 봤던 영화가 있는데요. 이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가 이제 이 노아에 대한 영화인데요. 노아에 대한 영화. 이제 이 영화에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어릴 때 보고 참 항상 기억에 남았던 장면입니다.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요. 만약 누군가 하나님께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 저 용기가 너무 필요합니다. 저에게 좀 용기를 주세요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옛다 용기, 자 용기 가져라 탁 이렇게 주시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만약 누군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 순종이 너무 필요합니다. 지금 저 순종을 해야 할 텐데요. 저에게 순종이 너무 필요합니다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찌 개어셔가지고 순종을 툭 놓으시고 끼 닫지 않으신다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이 영화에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 자에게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지혜를 허락해 준다고 영화에서 말을 하더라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원하는 자에게 순종할 수 있는 상황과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신다고 이 영화에서 말을 하고 있던 게 제 머릿속에 항상 기억이 납니다. 이와 마찬가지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걱정 해결, 염려, 환난 가운데 벗어나고자 하는 자에게 그 염려와 걱정, 환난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마련해 주시고 그곳에서 그 사람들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이 예배의 자리가 그 자리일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것들을 모두 다 주님께 내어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각자의 염려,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지금 이 자리, 지금 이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지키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오늘 말씀과 같이 선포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나의 자녀라.
너희는 나의 것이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지켜줄 것이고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고 있으므로 내가 너희를 위한 계획 가운데 너희를 기도의 응답을, 너희에게 가장 완전한 그때 그 응답을 이룰 것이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책임질 것이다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 선포가 우리의 마음에 그 세상 무엇도 줄 수 없는 평안을 가져다 주는 말씀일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것 의지하며 이 자리에 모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단 한 가지만 기억을 해야 한다면, 우리 마음속에 단 한 가지만 품어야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선포하셨다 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선포하셨다. 이 선포라는 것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되게 자신감이 없고 근거가 없고 되게 이루지 못할 것 같을 때 하는 게 선포가 아니죠. 선포는 어떤 거예요? 되게 자신감 있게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일을 이룰 것이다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게 선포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말씀 우리에게 선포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선포에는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이 오늘 나를 살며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에게도 그 선포되는 능력이 적용되는 말씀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선포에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를 버티기도 하고 때로는 견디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계속해서 나아감으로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나아감으로 믿음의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